나는 평범한 삼십 대 남성입니다. 일 톤 트럭에 엘피지 가스통을 싣고 배달 일을 하면서 생계를 꾸려가고 있었지요. 월급을 받으면 일부 금액은 적금을 붓고 미래의 내 집 마련을 꿈꾸며 열심히 살아갔습니다. 때론 사람들과 어울려 회식도 하고 먹고 싶은 음식이 있으면 음식점에 가고 차를 타고 언제든지 좋아하는 바다를 보러 가며 그렇게 가고 싶은 곳을 갈 수 있는 일상생활이 행복하기만 했습니다. 어느 날 하루를 열심히 일하고 귀가한 나는 일상의 저녁 시간을 보낸 뒤 여느 때처럼 피곤한 몸을 이끌고 잠자리에 들었습니다. 긴 잠을 자고 난 후 깨어나 보니 나는 병상에 누워 있었죠. 갑자기 찾아온 뇌졸중으로 나는 뇌수술을 받아야만 했고 그 후유증으로 왼쪽 팔과 다리를 마음대로 움직일 수 없게 되었답니다. 재활 운동을 해도 수술 전에 몸 상태로 돌아갈 수 없다는 현실에 나는 그만 깊은 상실감에 휩싸이고 말았습니다. 대학병원에 계속 있을 수 없었던 나는 요양병원과 여러 곳의 병원을 옮겨 다니면서 그렇게 생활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병원은 편의시설이 잘 되어 있어 불편함은 없었으나 정해진 스케줄에 따라 밥을 먹고 잠을 자야 하는 그러한 삶은 나로 하여금 답답함과 무기력함에 빠져있게 했습니다. 설령 집으로 돌아간다 해도 돌봐줄 여력이 없는 가족들의 반대가 있었기에 죽을 때까지 병원을 전전하며 살아가야 하는 현실에 상실감과 우울감은 더욱 깊어만 갔습니다. 그렇게 답답한 병원 생활에 지쳐 있을 때쯤 병원으로 찾아와 준 한 사람이 있었습니다. 바로 자립생활센터의 동료 상담가였습니다. 동료 상담가는 저와 같은 장애를 가지고 있었고 경험을 바탕으로 한 다양한 자립생활 정보를 알려주었습니다.
그렇게 지속적인 상담을 받으면서 혼자서 살아가는 방법을 배우며 사회에 나아갈 수 있을 것이라는 희망을 안고 퇴원과 함께 체험홈이라는 곳에 입주를 하게 되었습니다. 병원을 나와 체험홈에서 혼자 살아가기에 어려웠던 나는 자립생활센터로부터 활동 지원 서비스와 보조기기 정보를 듣고 신청하였고, 금전관리와 문화생활을 즐기며 차근차근 홀로서기를 준비하게 되었습니다. 그러나 세상은 많은 것들이 장애인인 나를 불편하게 했습니다. 하염없이 기다려야만 하는 저상버스, 시민들의 불편한 시선들, 먹고 싶은 음식이 있어 가게라도 찾으면 계단이 있거나 휠체어 높이에 맞는 테이블이 없어 이용할 수 없는 것이 많았습니다. 내가 먹고 싶은 음식을 파는 음식점이 아닌 편의시설이 설치된 장소만을 찾아다니고 이동하는 것조차 어려움을 겪는 사회의 불평등 속에 나의 권리를 찾기 위한 권익 옹호 활동에도 적극 참여하였습니다. 장애인 자립생활이란 이러한 불합리한 환경과 제도를 개선하여 그들이 지역사회 안에서 주민으로서 평범한 삶을 살아가는 것입니다. 장애는 개인의 문제가 아니라 사회구조와 시스템의 문제이며 장애를 바라보는 시민들의 인식이 중요합니다. 장애인이기 때문에 차별받는 것이 아니라 차별받기 때문에 장애인이 되는 것입니다.